김병준 국무총리 내정자가 역사교과서 국정화 반대 입장을 밝힌 가운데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이 성명을 통해 정부의 역사교과서의 국정화 전환 방침을 즉각 철회하라고 요구했습니다.
네, 지금부터 조희연 교육감 취임 2주년 기자회견 회장님께서 발표해 주시고.
조 교육감은 최순실 사태를 맞아 현 정권의 실태가 적나라하게 드러난 만큼 역사교육을 바로잡아야 한다는 절박한 심정으로 다시 한번 국정화 철회를 강력히 촉구한다고 밝혔습니다.
오늘은 이제 국정화 정책을 발표하는 것을 시작으로 어머님은 우리는 그동안 학생 강조해 왔습니다. 교육은 교육의 역할을 넘어서서 선제적이고 능동적인 교육으로서의 생각하지 않고 그런 방향에 시작하고자 합니다.
이어 이번에 발표될 국정교과서가 최순실 교과서라고까지 불리는 이유를 되짚어봐야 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교육부는 이르면 오는 28일 국정역사교과서를 인터넷을 통해 공개할 예정입니다.
우리 교육청은 지난 4월 일반교재를 도입하고자 합니다. 창의 융합적인 내용과 학생의 탐구와 조화를 이룰 수 있는 그런.
네, 지금 보신 내용은 2016년 11월 4일 당시 서울시 교육감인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이 역사교과서 국정화에 반대하는 기자회견장에서 발표한 성명 내용입니다. 이에 앞서 하루 전인 11월 3일에는 박근혜 대통령이 당시 국민대 교수인 김병준 국민대 교수를 국무총리로 내정했었죠. 그런데 국무총리는 기자회견장에서, 기자간담회장에서 1년 전에 있었던 신문 칼럼, 역사교과서 국정화에 대한 반대 칼럼에 대한 기자들의 질문에 전혀 입장에 변함이 없다라고 국정역사교과서의 역사교과서 국정화에 대해서 반대 입장을 분명히 했죠. 그러니 이제 신이 났습니다. 야당에서는 이제 반대하는 국정역사교과서 반대하는 측에서는 도종환도 그렇고 뭐 문재인도 그렇고 전부 다 신이 났죠. 이제 아주. 그래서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 전부 다 발표합니다. 기자회견하고 성명 발표하고 명분 충분하죠. 봐라. 대통령이 임명한, 국무총리로 임명한 김병준 총리 지명자도 분명히 반대했다. 더 이상 반대할 명분이 없지 않느냐. 지금 11월 4일인데 20일, 이달 11월 28일이 되면 역사교과서 국정화, 국정역사교과서 검토본을 발표한다고 날까지 잡아놓은 교육부에서는 완전히 혼돈 상태가 돼버렸죠. 왜냐하면 더군다나 책임 총리 권한을 부여한다고 했으니까. 그런데 그 총리가 반대하는데 이거 어떻게 돼야 되느냐 이 말이죠. 저는 박근혜 대통령의 역사교과서 국정화에 돌이킬 수 없는 치명타를 날린 사람이 저는 김병준 국무총리 내정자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거기에 여당 의원인 유승민, 그 다음에 정두언 의원까지 가세를 했었죠. 이런 사람들이 반대하는 명분이 맞다면, 합리적이고 설득력이 있었다면 또 뭐 나름대로 이유가 될 수도 있는데 전부 다 반대하는 명분이 틀렸습니다. 잘못 짚은 거죠. 대학 교수가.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으니까 여기서는 더 길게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기가 막히는 일이 벌어진 거죠. 억장이 무너졌을 겁니다. 박근혜대통령. 자, 그런데 서울시 교육감은 성명서에서 대체적인 내용이 그 중에 몇 가지 살펴보면 국가가 정한 지식만을 가르치려는 국정교과서라고 했습니다. 는 우리가 생각하는 바람직한 교육의 정면으로 위배됩니다라고 했습니다. 조희연 교육감에게 질문하고 싶은 게 국정교과서는 국가가 정한 지식을 실어서 가르칩니까? 우리나라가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아니라 전체주의 국가입니까? 자, 국가가 정한 지식, 역사교과서입니다. 이것이 역사교과서인데 여기에 국가가 정한 내용을 싣는 경우가 있습니까? 검정. 자, 그럼 국정입니다. 여기에 국가가 정한, 국정 나중에 나온 거죠, 이게. 여기에 국가가 정한 내용이 지식이 있습니까? 없으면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은 사기친 겁니다. 국민을 대상으로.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국정이든 검정이든 교육과정과 집필 기준도 전문가, 역사 전문가, 교과서 집필도 역사 전문가입니다. 여기 뒤에 보면 21명, 28명의, 아니, 27명이죠. 27명, 21명의 전문가, 교수와 연구원, 그리고 6명의 교사가 이 교과서를 집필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국가 행정직 공무원입니까? 이 사람들은 국가가 정한 지식을 여기에 싣고, 이 사람들은 자기네들이 생각한 지식을 실었습니까? 거짓말한 겁니다. 조희연. 그 다음에 제31조 교육, 헌법이죠. 헌법 제31조 교육의 자주성, 전문성, 정치적 중립성 원칙은 물론 학생, 교사, 학부모의 기본권까지 침해하기 때문입니다. 학생, 교사, 학부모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 결국은 국민이라는 뜻인데 국민의 기본권까지 침해했다? 이 교과서가, 국정교과서가 국정제 발행제에서 국정제가 국민의 기본권 침해합니까? 헌법소원 89 헌마 88을 읽어보세요. 1989년도에 헌법소원을 제기한 국어 과목에 대해서, 물론 과목은 국어지만은 뭐 이건 별 차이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교육법 제157조와 교과형 도서에 관한 규정 제5조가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하는지 판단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헌법소원을 냈는데 89 헌마 88의 그 주문에는 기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국정교과서가 경우에 따라서 국정교과서를 발행할 헌법적 근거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분명히 거짓말한 겁니다. 또 조희연이 사기친 거죠. 그리고 교육의 자주성, 전문성, 정치적 중립성은 법률에 정한 바에 의하여 보장된다라고 돼 있죠. 결국은. 그런데 문제는 교육이라고 했죠. 교육의 자주성. 교육은 이제 범위가 굉장히 넓죠. 교육을 담당자인 행정 책임자도 있고, 교육감 같은 사람들, 대학 교육도 있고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문제는 이 교과서입니다. 자, 이 교과서를 국정으로 했을 때, 이 국정교과서를 했을 때 교육의 자주성, 전문성, 정치적 중립성이 과연 해당됩니까? 왜냐면은 이것을 위배했다면은 대통령에게 부여된 교육법 제157조 2항, 초중등교육법 제29조 2항, 이것이 헌법에 위배된다는 겁니다. 그럼 거기에 대해서 문제 제기하셔야죠. 하지만 89 헌마 88에서 이미 기각했습니다. 국민의 기본권 침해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교과서 내용을 한번 보자고요. 교육의 자주성, 이것은 교육과정과 집필 기준에 따라서 집필됩니다. 둘 다. 검정도 그렇고 국정도 그렇고. 그렇다면 집필자의 교육의 자주성을 침해한 겁니까? 교육의 자주성, 이미 교육과정과 집필 기준이 있기 때문에 거기 따라야 됩니다. 이미 자주성 이야기할 게 없습니다. 그 교육과정과 집필 기준이 안 맞으면 탈락이 됩니다. 이 교과서 집필자는 결국 교육과정과 집필 기준에 따라서 기존에 있는 다양한 역사 해석 중에서 필요한 부분을 교육과정과 집필 기준에 맞추어서 재편집하는 겁니다. 이거 교과서, 애들 교과서를 가지고 이 정치권에서 전부 다 들고 일어난 겁니다. 이 사람들이. 이유 하나밖에 없겠죠. 박근혜 대통령 끌어내리려고 한 거죠. 전문성, 아이들 교과서에 전문성을 부여하면 이게 뭐가 됩니까? 전문서적 됐죠. 이게 전문서적입니까? 초등학교, 중학교, 교과서, 고등학교 전부 다 전문서적입니까? 정치적 중립성, 정치적 중립성이 보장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치적 중립성은 이 교과서를 집필하는 사람들에게 정치적 중립성을 보장해 줘야 됩니다. 강요하면 안 되죠. 그러니 정치적 중립성을 기본 원칙으로 위배한 사람은 문재인으로부터 시작해서 유은혜, 도종환, 각부 장관들, 반대한 사람들, 서울시, 광화문에 와서 촛불 들고 시위한 사람들 전부 다 정치적 중립성을 위배한 사람들입니다.
뭘 제대로 알고 이야기하세요. 그 다음에 또 있습니다. 역사의 교육은 다양성, 논쟁성, 비판성, 학생 주체성이 원래 위에서 이루어지므로 다양한 견해와 의견, 인식의 차이를 존중하는 교육이어야 합니다. 교육감답게 말은 아주 그럴싸하게 잘합니다. 그렇다면 검정교과서는 이러한 다원성, 논쟁성, 비판성 이런 것을 다 존중하고 국정은 존중하지 않습니까? 검정은 존중하고, 검정은 이런 것을 다원성, 논쟁성, 비판성, 학생의 주체성, 원리 이런 것을 다 존중하고 이런 거 존중 안 합니까? 어떤 차이죠? 둘 다 교육과정과 집필 기준에 따라서 전문가가, 역사 전문가가 집필하는데 어떤 차이가 있죠? 그리고 다양성, 이 검정교과서 여러 권의 각자 역사적 해석, 다양한 역사적 해석, 학설을 따로따로 실어놓으면 이게 다양성입니까? 아이들은 이 교과서 하나만 가지고 공부하잖아요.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님, 아이들 여러 가지를 갖고 공부합니까? 한 가지만 갖고 공부하죠? 맞죠? 그러면 다양성입니까? 이 국정교과서 하나 갖고 공부하는 거하고 무슨 차이가 있죠? 이것도 아이를 하나만 가지고 공부한대. 그리고 여기에 이 교과서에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 교과서에는 박정희의 군사혁명, 5.16 군사혁명이라고 싣고, 여기는 박정희의 군사정변이라고 싣고, 여기는 박정희의 군사 쿠데타라고 싣고, 여기는 아무것도 안 실어. 이게 다양성이죠, 물론. 그렇다면 아이들이 다양성을, 역사적 해석의 다양성을 체험하는 겁니까? 어떤 애들은 아무것도 수록이 되지 않은 이 교과서를 공부하고, 어떤 애들은 쿠데타라고 실려 있는 걸 갖고 공부하고, 어떤 애들은 군사정변, 어떤 애들은 5.16 군사혁명. 이게 다양성입니까? 제정신입니까, 지금? 그리고 이 교과서 누가 선택하죠? 학교별로 선택하죠. 교장, 명분상으로 교장이 학교장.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학교 운영위원회 다 있지만 누가 선택합니까? 교사가 선택하죠. 그러면 전교조 교사가 이거 선택하겠죠. 학교 교사들 두세 명 있으면 교사들마다 또 따로 선택하는 게 아니겠죠. 그러면 전교조 교사가 많으면 결국 전교조 교사에 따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학생들에게 무슨 자율권이 있죠? 이 교과서 선택권이 있습니까? 학생들에게?
다양성, 다원성 하려면 교사들이 선택하면 안 되죠. 아이들이 직접 선택하도록 해야죠. 아이들마다. 한 반에 있는 아이도 어떤 애는 리베르, 어떤 애는 동화, 어떤 애들은 금성, 마음대로 선택해야, 그래야 자율성이죠. 학교별 선택하는 거나 각 도별 선택하는 거나 국가에서 하나로 선택하는 거나 똑같은 거예요. 원리는. 제정신들입니까 다들? 그런데 조희연의 그 저급함을 보여준 게 이 부분입니다. 최순실 사태를 통해 박근혜 대통령이 그토록 강하게 밀어붙인 역사 교과서 국정화의 본질이 무엇인지 드러나고 있습니다. 뭐가 드러나죠? 드러난 게 아니고 문재인을 비롯한 국정역사교과서 반대 세력들이 마녀 사냥하기 위해서 다 만들어낸 거죠. 만들어낸 거죠. 도종환, 유은혜, 주진우, 조광, 그 다음에 민족문제연구소 등등, 뭐 여기저기서 그 다 광화문에 나와서 촛불 들고 난동을 부린 사람들은 전부 다 역사교과서 국정화에 대한 실상은 알려고 하지도 않고 전부 다 거짓 선동을 해가지고 이런 말도 안 되는 걸 만들어낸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개인사적 배경, 이 교과서에 박근혜 대통령의 개인사적 배경이 들어있습니까? 박 대통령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하는 거겠죠. 그 박 대통령의 산업화라든가 그 다음에 경제성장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역사학자들이 서술해 놓은 것을 옮겨놓은 겁니다. 집필자가 마음대로 쓰는 거 아닙니다. 더군다나 집필자도 아닌 대통령이라든가 교육부 장관이라든가 국무총리라든가 이 사람들이 이 교과서 내용에 대해서 왈가왈부하지 않습니다. 내용에 대해서 교육 집필 기준을 제시한 사람은 오히려 문재인입니다. 거기에 더해 최순실 일가의 내력, 진짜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여기에 최순실 일가의 내력, 이게 서울시 교육감입니다. 조희연. 이 이야기를 누가 했냐면, 그 당시에 다 돌았으니까 결국은. 또 대놓고 이야기한 사람이 유은혜 교육부 장관입니다. 이런 사람이 대한민국의 교육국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친일과 독재에 대한 관대함을 역사교육의 바탕으로 삼으려는 것이 아닌지, 그것이 아니라면 대체 무엇 때문에 극구 정부가 일방적 비공개적으로 역사교과서 국정화를 밀어붙였을지 궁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친일과 독재는 국정역사교과서 반대하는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프레임입니다.
교과서 반대하는 세력들이 입만 벌리면 말하는 것이 다양한 역사 해석, 역사에 대한 다양한 관점. 근데 일제시대 때 좀 일제시대에 있었던 사실을 수록하면 그게 좀 우호적이다 하고 판단되면 무조건 친일입니다. 사실관계를 따져야죠. 사실이 아닌 걸 실었을 때 문제 삼아야죠. 그러면 반대 세력들의 입맛에 맞는 교과서만 씁니까? 긍정적이고 우리 역사에 대해서 긍정적인 것을 쓰고 또 사실 있는 그대로 쓰더라도 그것이 독재고 그것이 친일입니다. 이 사람들이 반대한 세력들의 입에서 허구헌날 한다는 소리가 역사 해석의 다양성, 역사에 대한 다양성, 다양한 관점이라고 떠들면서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기존의 교과서가 민중항쟁 역사를 지나치게 부각해놨습니다. 반일 감정을 지나치게 조장해놨습니다. 반일 감정 조일소조규라든가 이런 3.2 증식 계획 같은 경우는 사실관계도 왜곡해놨습니다. 이런 것을 바로잡자고 한 것이 국정역사교과서입니다. 이 교과서에 동학, 고부 민란, 동학 민란이죠. 그거 난동이죠. 단일 주제로서 가장 많은 분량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동학 농민 반란입니다. 이게 뭡니까? 그게 뭐 대단합니까? 그리고 동학 민란에 대해서 쓰는 것은 사실이 아니라 전부 다 거짓입니다. 오지영의 동학사 같은 소설에 나온 이야기를 써놨습니다. 그리고 일방적 비공개적, 박근혜 대통령은 주어진 법령에 따라서 정당하게 역사교과서를 국정화를 추진했습니다. 일방적이지 않습니다. 비공개적, 왜 비공개를 했을까요? 그렇게 하이에나처럼 물어뜯지 않았으면 비공개를 할까요? 그걸? 왜 교육정책을, 정당한 정책을 방해했죠? 왜 광화문에서 모여서 촛불 들고 난동 부리면서 방해한 거죠? 그렇게 방해하는데 일을 추진하려면은 더 대놓고 공개하고 일하면 일을 못하게 이렇게 방해를 하는데 공개, 비공개를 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지금 문재인 정권에서 지난 7월 31일 날 검정고시를 했습니다. 검정실시 고시. 지금 집필 중에 있겠죠. 2020년도부터 사용할 중고등학교 역사교과서, 한국사 교과서를 지금 집필 중에 있습니다. 이 집필자들 압니까? 어느 출판사에서 집필하고 있는지 알고 있습니까? 공개했습니까?
이게 어른들입니다. 그리고 교육을 담당하는 책임자들입니다. 앞뒤가 맞는 이야기하고 사실에 맞아야죠. 순리적이래야죠. 이거는 전부 억지입니다. 이거는 감히 교육을 담당한 사람이라고 할 수 없는 말을 마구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에 발표될 국정교과서가 결국 최순실 교과서라고까지 불리는 이유를 되짚어 봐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덮어 씌운 겁니다. 저급하기 짝이 없죠. 저질이죠. 조희연도 그렇고 유은혜도 그렇고 전부 다입니다. 그리고 대학 교수들 이런 걸 보고 입 다물고 있습니다. 정작 말도 안 되는 성명서 발표해가지고 국정역사교과서 반대를 하면서 이런 걸 보면 말이 안 된다는 걸 알 수 있을 텐데도 대학 교수들 그 많은 성명을 한 교수들 멍청합니까? 이 모르는 겁니까? 아니면 비겁한 겁니까? 이게 대한민국의 현 수준입니다. 우리나라의 그 후진성입니다. 이게 대통령은 입만 벌리면 거짓말하고 유은혜는 앞으로 앞뒤 안 맞는 이야기를 막 합니다. 국정역사교과서 다양성을 존중해야 한다고 떠들면서 국감장에 나와서는 하는 이야기가 교육부 장관, 황우여 교육부 장관이 교과서마다 이 다양하게 써놓으면 아이들이 다르게 배운다 했더니 교육과정과 집필 기준이 있기 때문에 내용은 다를 게 없다. 편집만 다를 뿐이다. 이런 소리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런 사람이 지금 교육부 장관이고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하는 사람이 서울시 교육감이고 또 각 시도별 교육감 똑같습니다. 당시에 똑같이 성명서 발표했으니까. 그리고 이런 일을 잘한다고 성명서 발표해서 힘을 북돋아 준 사람들이 서울대학교 382인 성명 교수들부터 시작해서 전국의 대학 교수들입니다. 이게 우리나라의 교육의 현 주소입니다. 우리나라 지식인들의 현 주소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정치인들의 현 주소입니다. 거짓말에다가 그 다음에 앞뒤 맞지도 않는 소리에다가 횡설수설에다가 참 심각합니다. 서울시 교육감, 뭐 서울시 교육감뿐만 아닙니다. 대통령부터 교육부 장관 뭐 전부 다 똑같습니다. 교육정책과 교과서 발행 자체를 모릅니다. 교육정책이 어떻게 추진이 되고 교과서 발행이 어떻게 되는지 발행 체제가 어떤지 정확하게 안다면 조희연이 이런 소리 못합니다. 둘 중에 하나겠죠. 이것을 모르거나 만약에 안다면 이것은 양심불량이죠. 이렇게 말하면 안 되죠. 양심불량이죠. 아주 악의적이고 악질적입니다. 악질입니다, 이거는. 그리고 검정과 국정교과서가 차이를 모릅니다. 검정은 아주 자유롭게 다양성을 추구하는 교과서, 아주 좋은 교과서. 국정은 국가에서 정부에서 정해주는 내용을 하나의 획일적인 역사 해석을 해서 싣는다 이거예요. 이 교과서가 역사 해석을 하는 교과서입니까? 이게 학술서입니까? 그러니 모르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교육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역사 교육의 현실을 모릅니다. 이 교과서가 얼마나 잘못된지 8종 교과서, 제가 쓴 책에는 국사 이대로 가르칠 것인가, 이 책에는 8종 교과서뿐만 아니라 국정교과서의 오류도 일부 실었습니다. 8종 교과서는 다 실었고 교학사까지. 그리고 민족문화대백과사전의 오류도 많이 실었습니다. 그리고 국사편찬위원회에 있는 한국사 데이터베이스, 그 다음에 신편 한국사에 있는 오류도 여기 실어놨습니다. 그런데 국정역사교과서를 반대하는 민족문제연구소라든가 이쪽에 보면 이런 여타의 7종 교과서에 대해서는 일체 언급을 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이 교학사 교과서만 틀렸다고 다 이야기합니다. 여기 틀렸다고 해놓은 자료를 보면 그 내용이 여기도 있습니다. 있을 수밖에 없겠죠. 다 비슷합니다. 별 차이 없습니다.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 똑같습니다. 교학사 교과서에 대해서 장황하게 많은 분량을 할애해서 오류를 지적해 놨던데 그 지적한 열정을 가지고 이런 교과서들도 지적을 하세요. 이런 많이 있습니다. 이런 번역조차도 틀린 천재교육 주진우 교수가 대표 집필자로 있는 이런 교과서도 좀 지적을 하세요. 그래야 양심적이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런 우리나라의 교육을 저 위에 대통령은 아주 거짓말을 해버리고 교육부 장관은 횡설수설을 한 데다 거짓말까지 하고 교육금도 이렇게 거짓말을 막 합니다. 국민을 상대로 광화문에서 촛불 난동 부리면서 사기를 친 겁니다. 그게 국정역사교과서, 역사교과서 국정화 반대 세력들의 실상입니다. 그 사람들이 지금 우리나라를 끌고 가고 있고 대한민국의 교육을 책임지고 있고 서울시의 교육을 책임지고 있고 각 시도의 교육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있는 한 우리나라의 교육은 앞날이 캄캄합니다. 얼른 바꿔야 됩니다. 큰일입니다. 이상입니다.